행복팡팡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거제도 왕언니가, 이게 낙지입니다. 낙지가 엄청 크죠? 낙지하고 피망하고, 자, 이게 뭔가 하면 제가 어제 동부면 산촌에 가가지고 돌미나리, 이게 돌미나리랍니다. 돌미나리. 제가 돌미나리를 캐가지고 와가지고 뜨거운 물에 살짝 한번 뒹굴어 가지고 이렇게 꼭 짜놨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는 꼭 문어 같죠? 문어가 아니고 낙지랍니다. 낙지 초무침을 할 거예요. 제가 나중에 초무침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거제도 왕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